이천이십이 년 견우직녀달 열여덟 번째 날 월요일 저녁기도 나눔입니다. 이 기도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은총과 복주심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한 이 주 동안 기도를 올리지 못했습니다. 음, 노트북이 약간 문제가 생겨서 수리를 보내고 받고 하는 과정에서 그만큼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능력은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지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방으로 죄어들어도 움츠러들지 않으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임 당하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살아있으나 예수로 말미암아 늘 몸을 죽음에 내어 맡깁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의 죽을 육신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생선을 싼 종이에서는 비린내가 나고 향나무를 싼 종이에서는 향내가 나고 백합화를 품은 흙에서는 백합향이 나는 법이다. 비록 그 삶이 평탄치는 않았지만 예수의 마음을 가슴에 품고 살아온 바울은 자기 생의 비밀을 이렇게 밝힌다. 어둠 속에 빛이 비춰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을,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 말씀. 그 빛으로 인해 바울은 박해의 어두운 골짜기를 거닐면서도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었고 수난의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던 것이다. 빛과 만났기에 바울은 빛에 속한 사람이 되었다. 우리는 사방으로 죄어들어도 움츠러들지 않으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서 구 절.
얼마나 당당한 말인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자유가 이리도 크다. 살아갈 이유를 알고 가야 할 길을 분명히 알기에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다. 물론 고난도 당하고 넘어지기도 하지만 툭툭 털고 일어나 다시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었다. 가슴에 이미 빛이 밝혀진 사람은 세상이 어둡다 하여 낙심하지 않는다. 돈 좀 못 벌면 어떻고 당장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했다고 하여 낙심할 까닭이 무엇인가. 그들은 불의와 싸우면서도 거칠어지지 않고 세상이 변하는 것 같다 하여 안달하지 않는다. 반대자들조차 우정으로 감싸는 넉넉함을 보인다. 모름지기 믿는 사람이라면 이 자리에까지 이르러야 하지 않을까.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멀기만 하다. 그 때문일까. 바울은 자랑할 것이 있다면 자기의 약한 것과 십자가 밖에는 없다고 했다. 통나무처럼 투박한 이 고백 속에서 바울이라는 거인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너무 왜소해졌다. 나는 이게 너무 속상하다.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마음이 좁쌀보다 작은 사람들을 본다. 그들은 늘 자기 문제에만 골똘할 뿐 불의한 세상에 저항하고 고통받는 이들과 연대하지 못한다. 이유는 단순하다. 십자가의 은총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주님은 당신을 따르려는 이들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하셨다. 십자가는 죽음이다. 주님을 따르는 길은 한가로운 산보가 아니다. 가시밭길을 걷는 것처럼 힘겨운 길일 수 있다. 겁 많고 비겁하고 욕심 사납고 냉소적인 우리 마음이 일대의 변화를 경험하지 않는다면 갈 수 없는 길이다. 그런데 일단 그 길을 걷기 시작하면 예기치 못했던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된다. 이것이 신앙의 신비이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하루하루 우리는 외로운 참새처럼 두려움에 떨며 삽니다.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이 사라질까봐 두려워하고 불확실한 미래로 인해 두려워합니다. 우리는 사방으로 죄어들어도 움츠러들지 않는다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천둥소리처럼 울려옵니다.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라고 고백한 이가 누리는 홀가분함과 당당함입니다. 우리도 그런 자유를 누리고 싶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 하신 주님의 선언이 우리 삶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